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K5 1세대 모델을 준비해봤고, 이 차량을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외관 상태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 조수석 쪽 헤드라이트 보시면 이제 심하게 얼룩이 지거나 흠집은 따로 없고 이제 약간 돌튀김 정도만 살짝살짝 있는 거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헤드라이트 자체가 이제 K5도 두 개예요. 제 옵션이 좀 정해져 있는데 제논 램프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면 옵션이 좋게 들어간 모델입니다. 그래서 상향등하고 이제 전조등 같은 경우에 제논 램프로 들어가 있고, 여기는 할로겐 전구, 그리고 여기는 HID 전구 들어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이제 데이라이트, LED 데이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안개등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쪽도 문제없이 HID 전구 잘 나온다는 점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단부에 데이라이트 잘 나온다는 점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개등은 지금 안 나오는데 지금 양쪽 다 싸제 안개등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오시면은 이제 교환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따로 할로겐 전구로 다시 바꿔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전석 쪽 타이어 트레이드하고 휠 상태를 보도록 할 텐데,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40-50% 정도 남아 있어서 주행하시는 데는 아직까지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일 옵션 중에 제일 좋은 등급의 불판 휠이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지금 크랙이 좀 있어서 이런 분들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도어하고 뒷도어 같은 경우에는 문콕이나 아니면 심한 흠집 스크래치는 따로 없고, 네, 바로 뒤쪽으로 넘어가도록 할 텐데, 이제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네, 앞타이어하고 거의 트레이드는 동일하게 남아 있고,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약간 사이드 쪽으로 굴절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보시면은 후면부 또한 이 모델 자체도 면발광이랑 그 다음에 약간 LED처럼 전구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이 테일 램프 자체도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는 테일 램프다 보니까 그런 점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번호판 등 자체도 흰색 불빛으로 튜닝이 되어 있고, 그 사이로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후방 센서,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2.0 모델이다 보니까 배기구가 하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적재 공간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 적재 공간 또한 이제 가스차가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을 가지고 있고, 그 밑으로는 스페어 타이어하고 삼각대 그리고 자켓도 같이 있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적재 공간 살펴봤고, 조수석 쪽 측면이랑 옆면부 살펴보자면 심한 스크래치나 흠집은 따로 없지만 이제 뒤쪽 측면 쪽에는 약간 칠이 까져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전체적으로 똑같은 것 같아요. 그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쪽 휠, 조수석 쪽 휠 자체는 굉장히 그래도 깔끔한 편이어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외관 상태 살펴봤고 바로 이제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룸을 열어서 이제 엔진 상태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이 모델 자체는 이제 K5는 두 개의 엔진이 들어가요. 이제 DOHC 세타 엔진이랑 그리고 CVVL 엔진이 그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DOHC 16V 세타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2.0 가솔린 엔진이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부동액통이 있는데, 부동액 같은 경우에는 나쁘지 않은 상태를 자랑하고 있고 따로 보충이나 교환은 필요 없으니까 그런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부동액통 아래로 워셔액 주입구와 그리고 오른쪽에 흡기, 그리고 연료 필터, 그리고 배터리, 그리고 퓨즈 박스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오일 상태를 확인을 해보자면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나쁜 건 아니지만 교환은 필요한 차량이어서 이제 주행을 하실 때 교환을 하고 주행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따로 노킹이나 심한 잡소음은 없어서 엔진 상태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바로 이제 엔진룸 마무리 해보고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K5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 이제 옵션 자체가 좋게 들어간 모델이다 보니까 설명할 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시트 상태는 뭐 심하게 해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고 괜찮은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핸들 자체가 이제 가죽 상태도 막 심하게 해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왼쪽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제 운전석 쪽만 파워 윈도우 오토로 들어가고 나머지는 다 수동으로 이렇게 내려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 옆쪽으로는 이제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과 미끄럼 방지 버튼 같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에는 오디오 조작 버튼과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트립 설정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계기판이 아닌 옵션이 들어간 슈퍼비전 계기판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이제 하이패스 ECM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고, 그 위로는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없이 잘 열리고 잘 닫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센터 fascia 쪽 보시면은 이제 내비 자체가 순정 내비는 아니에요. 싸제 내비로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고, 후방 카메라도 문제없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이제 공조기 같은 경우에는 풀 오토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도 옵션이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조기 상태는 이렇게 온도하고 송풍량 이렇게 같이 뜨고 있습니다. 송풍량도 굉장히 좋고 지금 온도 자체도 히터도 바로바로 뜨거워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 쪽에는 12V 시거잭 2개와 그리고 이제 싸제내비 그 SD카드하고 USB 포트 이렇게 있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쪽으로는 이제 열선 시트 1열 그 운전석 조수석 쪽 열선 시트 같이 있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기어봉 바로 밑에는 컵홀더 이렇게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15만 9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어서 이제 연식에 대비해서는 어느 정도 적절한 주행거리를 탄 차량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는 제가 영상 마무리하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K5 차량 외관 상태부터 엔진룸 그리고 실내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의 자세한 모델명은 기아자동차 K5 2.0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 연식과 주행거리는 2011년식 2010년 7월 22일자로 최초 등록이 된 모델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15만 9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 이제 제일 중요한 성능 점검표하고 가격을 말씀을 드리자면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아주 깔끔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 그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가격대는 550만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가격대를 자랑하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 이제 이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은 저희 카플레이스로 댓글이나 문자, 전화, 그리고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